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 말씀. 나사로에게 가신 이유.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수전절 마지막에 신성모독이라는 핑계로 예수님께 돌을 던지려고 하였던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을 피해서 예수님은 요단강 건너편의 베다니에 머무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병들어 죽을 위기에 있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 나사로와 그의 여동생이었던 마르다 마리아를 기억하시며 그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옆 감람산 동쪽 기슭에 있는 나사로의 집이 있는 베다니로 올라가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로 올라가시려 하시자 제자들은 반대하였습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을 돌로 치려던 유대인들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매우 가까운 곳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유대인들이 또다시 돌을 들고 예수님을 위협할까봐 제자들은 반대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틀을 더 머무르셨지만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위험을 무릅쓰고 유대 지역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에게 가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 베다니의 나사로에게 가시려던 이유는 그를 살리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은 병들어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는 나사로가 이미 죽은 지 나흘이 되었던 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들에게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장은 질병에 걸려 사경을 헤매는 나사로이지만 곧 나사로가 죽게 되었고 그 사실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그를 다시 죽음에서 살리시기 위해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뿐만 아니라 가는 곳마다 만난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치유와 회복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구원과 관련된 또 다른 목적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베다니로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하셨기에 베다니로 올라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멘.
제자들과 사람들은 나사로가 병들어 죽을 위기에 처해 있다는 현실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절망스러웠고 나사로가 죽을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나사로의 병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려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현재의 상황과 현실만을 바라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기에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까지도 아셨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알고 계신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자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고난 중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고난으로 인하여 고통스러운 현실만을 바라보지 말고 그 고난을 넘어서서 능력의 주님께서 하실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고난을 해결해 주시고 해결의 영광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나사로를 살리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예수님은 유대 지역의 베다니로 올라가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제자들의 믿음을 더욱 성장시키시려는 목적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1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 궁극적으로 제자들의 믿음을 더욱 성장시키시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까지를 대비하고 계십니다. 그만큼이나 우리 주님은 세밀하시고 자상하신 분이십니다. 항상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믿음 성장을 위해 애쓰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유대인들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유대 지역 베다니로 올라가십니다. 왜냐하면 나사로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자 함이요 또한 제자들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를 생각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역하셨으며 우리의 믿음을 지금도 돌보고 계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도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믿음 더욱더 굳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를 살피시는 주님만 따라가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말씀 위에 든든히 서게 하소서. 우리 가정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 순종하게 하소서. 복음 전해야 할 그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